나성서부교회 이정현 목사님 금요예배 설교 말씀입니다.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과 기도에 대해서, 야베스의 기도에 대해서, 또 아굴의 기도에 대해서 세 번 새벽에 또 금요 저녁 예배 때 설교를 했습니다. 우리 예수님과 그 기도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공생애 사역 기간에 신성의 힘만 의지하셔도 모든 것 다 하실 수 있지만 신성과 인성을 입으신 우리 예수님께서 습관적으로 기도하시는 기도의 무릎이 우리 예수님에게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예수님의 사역은 기도의 밑바탕에서 다 이루어졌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야베스의 기도는 이미 복을 경험해본 사람이기 때문에 복에 복을 더하사 나의 지경을 넓혀 주옵소서. 비전의 기도였지요. 아굴의 기도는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필요한 양식을 자족하게끔 허락해 주옵소서. 아주 지극히 생활적인 기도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나눌 오늘 히스기야의 기도, 오늘의 삶과 내일의 비전 사이에서 생각지도 못한 일을 만났을 때 고난 가운데서, 위기 가운데서 회복을 요청하는 그러한 기도의 내용입니다. 저는 관심 있는 단어가 있는데 제자훈련, 소그룹, 재생산, 코칭, 변화, 이런 단어를 참 좋아합니다. 제가 예전에 사역했던 교회에서 소그룹을 인도하는 리더였습니다. 젊은 소그룹을 인도했는데 제가 개척교회는 해보지 않았지만 표현하자면 개척교회 하는 것 같아요. 말도 얼만큼 안 들어먹는지 두들겨 패고 싶더라고요. 나올 만한 분이 안 나오면서 저랑 신경전을 펼칩니다. 목사님, 제가 오늘 꼭 가야 할 곳이 있어서 제가 오늘 빠지게 되는데 이해해 주세요. 근데 아주 똑똑해요. 아마 IQ가 200은 되는 것 같아요. 격주마다 소그룹을 했는데 격주마다 내용이 바뀌는데 기가 막혀요. 그 이야기를 들으면 꼭 보내줘야 할 것 같아요. 그런데 본인도 똑똑하고 저도 감정이 있기 때문에 알지요. 아, 이게 나오기 싫어서 핑계를 대는구나.
한 번은 이렇게 약속했습니다. 집사님 안 나오면 저도 안 한다고. 이 소그룹 셀 모임 집어치우고 안 한다고, 꼭 나오라고. 근데 제가 느꼈어요. 그분이 나올 거라는 걸 느꼈는데 이제는 또 마귀가 장난쳐요. 갑자기 아기가 아파요. 제가 그 소그룹을 경험하면서 이 영적인 일에도 뜻대로 되는 일이 없구나. 내 마음처럼 내 계획처럼 되는 일이 없구나. 그렇게 생각해 보았습니다. 엉뚱한 생각이지만 우리 인생도 우리 뜻대로 되는 것 한 가지도 없습니다. 우리 계획처럼 되는 것 없고 우리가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한다고 고백하고 다짐하고 금식으로 기도도 하고 동성으로 기도도 해보지만 우리의 의지와는 다르게 변화무쌍한 일들이 우리 삶 속에서 생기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럴 때 여러분들은 누구를 의지하십니까? 시편의 기자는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내가 눈을 들어서, 내가 고개를 들어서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겠다. 그런 고백을 하는 시편의 기자도 있습니다. 시편 146편 3절에는 방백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라. 사람 의지하지 말고 다른 어떤 그 무엇을 붙잡지 말고 의도적으로, 의지적으로 하나님을 생각하라. 하나님을 붙잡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히스기야 왕이 어땠습니까? 25살의 왕이 되었는데 히스기야 왕의 아버지 아하스는 악한 왕이었습니다. 주상을 만들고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이 싫어하는 일을 너무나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와 다르게 히스기야는 왕이 된 다음에 아버지가 잘못했던 일들을 다 정리했어요. 우상을 무너뜨립니다. 주상을 깨뜨리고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산당을 제하고 목상을 깨뜨려 버리면서 앗수르를 배척하는 하나님 보시기에 인정함 받을 수 있는 그런 왕이었습니다. 이렇게 히스기야 왕이 하나님을 의지하자 하나님이 히스기야 왕을 축복하셔서 블레셋을 쳐서 가사 땅까지 취하고 견고한 성을 쌓게 했습니다. 그런데 한 번의 승리로 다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화가 난 앗수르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공격해서 사마리아 성을 포위하였고 3년 동안 지속된 싸움에서 성이 함락되면서 이스라엘의 많은 백성들이 다 끌려갔습니다.
앗수르는 히스기야 14년에 다시 유다를 공격합니다. 저는 이 장면을 보면서 영적인 앗수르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육적으로도 눈에 보이는 그 전쟁의 성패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힘들어하고 포로로 또 아픔 가운데 많은 어려움을 당합니다. 그런데 영적으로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끈질기게 물고 늘어지는 그 앗수르를 왜 붙였을까? 하나님이 영적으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단련시키고자 하는 목적이 있기 때문에 그 악한 앗수르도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의 삶에도 영적인 앗수르가 존재합니다. 우리의 평안을 어지럽게 하고 또 우리가 영적인 무기력증에 빠지게 하고 건강으로 어려운 문제를 만나고 또 가정 안에서 이루어나는 문제들, 우리의 삶 속에서 다양한 일들로 인하여서 당연히 하나님을 의지해야 하는데도 불구하고 의지하지 못하는 그런 일들이 끊임없이 엄습합니다. 우리 삶 속에서 마귀의 공격이 강하면 강할수록 우리는 더 강력한 믿음을 발동시켜야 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믿음의 그 지경을 넘어서는 더 깊은 믿음을 보여야만 그 마귀의 공격을 이길 수 있습니다. 참으로 어렵고 험난한 때 왕이 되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몸부림쳤던 히스기야, 어려움을 당했을 때 어떻게 했습니까? 첫 번째로 히스기야는 앗수르를 두려워했습니다. 사람의 신앙이 좋으냐 나쁘냐 위기 가운데 확실히 나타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더 큰 영적인 성장을 위해서 고난을 통해서 연단하시기도 하십니다. 때로는 악한 원수 마귀가 환경이나 사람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을 방해하기도 합니다. 좀 더 쉬고 싶고 좀 더 편안하게 내 시간을 가지고 싶고, 이럴 때 온전한 믿음의 사람은 오직 믿음으로 그 상황을 대처하면서 조금 더 흔들리지 않습니다. 욥이라고 하는 인물은 그 신앙 자체를 크게 인정받을 수 있었던 것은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그 엄청난 재산을 다 잃고 열 자녀를 잃어버리고 온 몸이 만신창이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하는 욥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욥기 23장 8절로 10절에 보면 내가 앞으로 가도 그가 아니 계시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아니하며 그가 왼편에서 일하시나 내가 만날 수 없고 그가 오른편으로 돌이키시나 배울 수 없구나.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아오리라. 대단한 고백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를 동방의 의인으로 인정하실 때에 그는 자녀들과 더불어 범죄하지 않기를 힘썼습니다. 그 시련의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만을 의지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속의 히스기야가 어떻습니까? 앗수르가 유다를 침공하자 신앙적으로 그렇게 훌륭했던 히스기야는 한없이 약해졌습니다. 열왕기하 18장 14절로 16절에 보면 은 300달란트, 금 30달란트를 요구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그 약한 나라가 조공을 바치는 것처럼 그 필요한 양만큼을 갖다 줘야 돼요. 히스기야 왕이 치욕을 당하게 되는데 그 수량을 맞춰주려고 곳간에 있는 은을 다 모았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그 금을 갖다 주려고 기둥에 입힌 금까지 긁어냈어요. 이거는 아주 자존심 상하는 일입니다. 위기에 몰린 히스기야는 앗수르 왕에게 사신을 보내어 자신이 행한 일들을 사죄합니다. 산당을 허물고 우상을 타파하고 앗수르를 배척했던 일들을 내가 잘못되었다 사죄합니다. 그 잘못에 대한 대가로 요구하는 만큼 물질을 보상하는 거예요. 금으로 덮여 있어야 될 기둥까지 건드려 가면서 그 수량을 맞춰주는 히스기야의 연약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더욱더 이 부분에 있어서 강한 그 믿음을 나타내고 하나님의 뜻대로 나가야 함에도 불구하고 약한 히스기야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히스기야의 생각에는 내가 뇌물을 이 정도 바치면, 내가 뇌물 정책을 쓰면 좀 전쟁도 하지 않고 좀 넘어갈 수 있겠지, 아니란 생각을 했습니다. 그냥 막연한 생각을 했습니다. 뇌물 정책은 보기 좋게 실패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가 어려움을 만나 우상에게로 돌아가거나 퇴보하고 물질적으로 재산상 손해를 볼 뿐만 아니라 유익이 전혀 없다는 사실을 오늘 이 본문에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을 다 읽지 않았지만 열왕기하 19장 1절로 3절에 보면 하반절에 끝절에 히스기야가 처한 상황을 이렇게 말합니다. 저희가 이사야에게 이르되 히스기야의 말씀이 오늘은 곤란과 책벌과 능욕의 날이라. 아이가 임산하였으나 해산할 힘이 없도다. 히스기야와 이스라엘의 상태를 말해주는 말씀입니다. 힘을 주어서 아이를 순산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런 힘을 발휘할 수 없는 것이 바로 이스라엘의 영적인 상태, 히스기야의 영적인 상태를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히스기야가 이제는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히스기야가 사자의 손에서 편지를 받아보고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서 그 편지를 여호와 앞에 펴놓고 그 앞에서 기도합니다. 어떻게 기도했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에 보시면 그룹들의 위에 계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천하 만국의 홀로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천지를 조성하셨나이다. 여호와여, 귀를 기울여 들으소서. 여호와여, 눈을 떠서 보시옵소서. 산헤립이 사신 하나님을 해방하러 보낸 말을 들으시옵소서. 여호와여, 앗수르 열왕이 과연 열방과 그 땅을 황폐케 하고 또 그 신들을 불에 던졌사오니 이는 저희가 신이 아니요 사람의 손으로 지은 곧 나무와 돌뿐이므로 멸하였나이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원컨대 이제 우리를 그 손에서 구하옵소서. 그리하시면 천하 만국이 주 여호와는 홀로 하나님이신 줄 알리이다 하니라라고 하나님께 간청의 기도를 올려드렸습니다. 앗수르 왕 산헤립은 온갖 말로 히스기야를 위협하고 조롱했습니다. 히스기야는 인간적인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하고 했던 이 어리석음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그 편지를 펴놓고 하나님께 도와달라는 도움의 기도를 올려드렸습니다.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여 들으소서. 여호와여, 눈을 떠서 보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사 여호와만이 하나님이신 것을 알게 하옵소서. 대단한 기도입니다. 저는 히스기야가 기도하려고 하는 그 마음을 그 먹은 순간부터 하나님이 히스기야를 위하여서 일하시고 하나님이 히스기야를 돕기 위하여서 좋은 것을 예비해 주시고 좋은 방향으로 인도해 주실 것이라고 하는 확신을 이 본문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우리들에게는 하나님께 아뢰어야 될 분명한 사정이 있을 줄로 압니다. 우리를 불꽃 같은 눈으로 감찰하시고 우리의 이 사정을 우리의 입을 통해서 기도로 표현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오는 것을 하나님께서 듣고자 하시고 기다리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사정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눈이 밝으십니다. 하나님은 귀가 밝으시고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까지도 다 보고 계셔서 우리를 바른 길로 세워주시고 우리 발에 힘을 주시고 우리 머리에 지혜를 주시면서 우리를 이끌어가 주시는 분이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 기도 응답의 결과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를 올려드렸는데 첫 번째로 하나님의 사람이 왔습니다. 기도했더니 하나님의 사람이 왔어요. 19장 20절에 보면 이사야가 히스기야에게 기벌하여 가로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앗수르 왕 산헤립 까닭에 내게 기도하는 것을 내가 들었노라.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사람을 보내주셨습니다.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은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꼭 필요할 때 사람을 보내주셔서 그 문제를 해결하여 주십니다. 제가 지난번 새벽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광명에서 그 개척교회를 하는 그 동기 목사가 있는데 개척교회 하면서 많은 간증을 만날 때마다 하는 것을 들어보았습니다. 변변치 못하죠. 예배실이라고 할 수 없을 만큼 한 40평 되는 그 평수에, 한국어로 얘기하면 평수입니다. 평수에 그 강대상도 뒤에다 커튼으로 손수 만들고 또 조그만한 강대상을 놓고 대강대상, 또 조그만한 소강대상 놓고 또 너무나 협소하기 때문에 그 의자를 폈다 접었다 하는 의자로 이렇게 본당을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보통 현대인들은 개척교회를 잘 가려고 하지 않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신이 드러나는 것도 싫고 주일날 교회 와서 예배 드리고 묻혀서 신앙생활을 하려고 하는 사람이 많더라고요. 좀 이상하게 변해갑니다. 예전에는 개척교회 일부러 찾아와서 열심히 몸으로 헌신하고 물질로 봉사하고 기도로 헌신하는 그런 시대는 지나간 것 같아요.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찾아보기 힘듭니다. 그런데 번번치 않기 때문에 월세를 내려면 힘들어요. 한 달, 두 달, 세 달 월세가 밀리게 되는데 동기 목사가 무릎 꿇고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채워주시고 하나님이 역사해달라고. 제가 볼 때는 기도 많이 하는 친구 아니었는데 정말 생사의 기로잖아요. 개척교회 하다가 그 건물 주인이 짐을 다 빼라고 해서 용달차에다가 다 짐을 싣고 나가면 하나님 영광 가리는 거잖아요. 정말 열심히 다른 그 무엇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 바라보고 의지하며 기도했을 때 하나님이 까마귀 사람을 보내주셔서 기가 막히게 역사하시는 것을 체험하면서 간증하는 것을 들어보았습니다. 세 달치 밀려있는 그 월세를 어떤 분이 지나가다가 필요한 대로 쓰라고 또 주고, 저는 합리적인 거 되게 좋아해요. 하나님께 기도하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합리적인 하나님이기 때문에 합리적으로 역사하시고 역사해 주시는 것도 좀 지적으로 좀 은혜 가운데 그런 모습으로 이렇게 역사해 주는 것을 많이 알고 자랐는데, 야, 진짜냐? 어떻게 그냥 모르는 사람이 지나가다가 그 정확한 액수를 그렇게 주냐? 진짜니? 몇 번을 물어봤는데 진짜니까 얘기한다고 말하는데 그거 한 가지가 아니더라고요. 그런 간증이 많아요. 여기 오늘 본문에서 보는 기도 응답의 결과가 이사야를 히스기야에게 보내서 기별하게 했습니다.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앗수르 왕 산헤립 까닭에 내게 기도하는 것을 내가 들었노라. 그 당시에 이사야는 마치 까마귀와 같습니다. 오늘 이 시대에도 분명히 까마귀는 살아있어요. 우리 가정에 필요한 까마귀, 나에게 필요한 까마귀, 우리 교회에 필요한 까마귀, 그 까마귀가 살아있어서 그 까마귀가 자주 찾아올 때 우리는 하나님이 일하시고 하나님이 응답 주시는 것을 구체적으로 경험할 수 있습니다. 기도 응답의 두 번째 결과는 징조를 말씀하셨습니다. 19장 29절에 보면 너희가 금년에는 스스로 자란 것을 먹고 명년에는 그것에서 난 것을 먹되 제3년에는 심고 거두며 포도원을 심고 그 열매를 먹으리라. 한때는 포로 생활하면서 붙잡혀 갔는데 하나님이 축복을 내려주시는데 금년에는 스스로 자란 것을 먹는데요. 명년에는 그것에서 난 것을 먹고 3년에는 심고 거두면서 포도원에서 그 열매를 먹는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앞으로 땅에 기름진 땅에 축복을 내려주셔서 즙을 먹고 마시고 풍요롭게 채워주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그 징조를 기도응답으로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기도응답의 세 번째 결과는 대적들을 멸하셨습니다. 19장 35절에 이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서 앗수르 전에서 군사 18만 5천을 친지라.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보니 다 어떻게 되었더라? 송장이 되었더라. 여러분, 18만 5천 명이 간단한 수가 아니에요. 한 명 송장 치르는 것도 어려운데 힘든 일인데 18만 5천 명이에요. 이게 다저스 구장에 이해를 돕기 위해서 5만 6천 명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꽉 차면 3배 조금 넘는 거잖아요. 그 많은 사람이 하나님이 역사하시니까 하루 날 잡아서 그 18만 5천 명을, 그 군대를 하나님께서 하룻밤에 몰살시켰습니다. 우리가 두려워 떨고 염려하는 모든 것들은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리 인간적인 계산으로 계산할 때 우리가 겪는 어려움이 크고 이 일들을 어떻게 해야 하나 태산처럼 느껴지지만 우리 하나님이 일하시면 우리가 겪고 있는 그 어려운 일들은 숫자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 하나님 18만 5천 명을 몰살시키고 하나님이 일하시면 우리들의 큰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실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생명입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가 구원을 얻지요. 그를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신분과 그 신분이 주어지는 동시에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왕 같은 권세를 우리들에게 주셨습니다. 근데 그 권세를 받았는데도 그 권세를 사용하지 않고 그 권세를 알지만 잘 인정하려고 하지 않아요. 병든 자가 있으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이 질병이 물러갈지어다 선포하면 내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로 그 병마가 물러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아멘하신 모든 분들에게 이와 같은 은혜, 기도의 응답이 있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구원과 생명은 믿음을 통해 하나님으로부터 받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권세를 누리고 그 권세를 선포하면 그 다음은 하나님께서 일하십니다. 믿는 자에게 하나님은 예수님의 생명과 예수님의 능력을 허락해 주십니다. 예수님의 생명과 능력으로 이 세상을 이기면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이 세상이 만만치 않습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이 좁은 길이라 가시에 찔리기도 하고 아픈 일을 많이 만납니다. 넓으면 그냥 달려가기만 하면 되는데 좁아요. 좁아서 더 하나님께 무릎 꿇어야 되고 좁아서 더 하나님을 의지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렇지 않는 모습을 많이 보게 됩니다. 제가 여기 앞자리에 앉아서 기도하면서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자리에 앉아있는 분들 한 분 한 분을 축복해 주셔서 하나님, 저는 오늘 이 자리에 앉아있는 분들 몇 명인지 제가 셀 이유도 없고 우리 하나님이 일하시면 내가 먼저 은혜를 받고 내가 체험하고 내가 정말 하나님의 그 놀라운 그 축복 가운데 임하고 그 권세를 사용하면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큰 일을 이루어 나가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더 좋은 것들로 부어주시며 하나님이 일을 하시고자 하는 그런 확신을 가지고 기도했습니다. 그래서 한 분 한 분들을 생각해 보면 너무나 귀하고 너무나 아름다운 자리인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본문을 다 읽지 않았지만 이 히스기야의 기도는 정말 믿음의 기도입니다. 주여 나를 보시고 기억하옵소서. 히스기야는 드디어 15년 생명이 연장될 것을 약속을 받게 됩니다. 이사야를 통한 응답을 약속받고도 히스기야는 하나님께 확실한 증거, 확실한 표징을 요구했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역사하셨습니까? 아하스의 일령표가 뒤로 10도나 물러가게끔 하나님이 보장하셨습니다. 대단한 일이죠. 천지를 창조하시고 시간을 붙잡고 계시는 그 하나님이 그 아하스의 일령표가 뒤로 10도나 가게끔 만드는 놀라운 일까지 하나님이 베풀어 주셨습니다. 우리가 만약에 어떤 어려움을 겪고 있다면 그 기도의 제목을 놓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그 하나님만을 바라볼 수 있는 하나님 제일주의의 믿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이 신분과 권세를 확인함으로 기도하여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여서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독수리가 허공을 높이 나르면서 그 창공을 나르면서 여유 있게 아래를 내려다보는 것처럼 그런 풍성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